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. 안 찍었었어. 하나, 둘, 셋. 마지막 한 번. 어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이, 이, 하나, 둘, 하나. 엄마 여기 봐봐. 발차기 한 번 해보고. 하나, 옆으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아, 잘 올라간다. 됐다. 아빠도 발차기 한 번만 해줘.
아이고, 그런 걸 하지 마라.
그걸 해야 되는 거지, 진짜.
그럼 바다에 가가 있겠지. 이렇게 뛰어와서 사는 게. 어? 아니, 뭔 차가 내려오지, 여기서?
발차기 하나. 엄마 발차기. 발차기. 하나, 둘, 셋.